이 지침서는 오하이오 주 쿠야호가 카운티 클리블랜드시 경찰청에서 보내는 침입자 발생 시 지침서입니다. 현재 귀하가 계신 지역에서는 13건의 강도살인을 저지르고 도주 중인 범죄자가 배회 중입니다. 유감스럽게도 현재 해당 지역의 송전탑의 낙뢰와 기후변화로 인한 전기화재 및 송신 오류로 인해 제대로 된 전기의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지침서를 받으셨다면 다음과 같은 항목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대인용 호신용품이 구비되어 있습니까? 집 내부로 통할 수 있는 모든 출입구를 단단히 잠궈두었습니까? 한 방에만 머무르고 계십니까? 머무르고 계신 방이 아닌 다른 모든 곳에 불을 꺼두었습니까? 값어치 있는 물건들을 머무르고 계신 방이 아닌 다른 곳에 두셨습니까? 위에 모든 항목이 완수되었다면 다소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항목들은 침입자가 발생했다고 생각이 들 시에 읽고 확인하십시오. 문이나 창문을 부수는 소리가 들리셨습니까? 또한 그 소리가 다른 집에서 난 소리는 아니었습니까? 문 밖의 소리에 집중하였을 때 남의 인기척이나 소리가 들리셨습니까? 무거운 발소리가 들리셨습니까? 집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매체들을 막아두셨습니까? 위 항목에서 2개 이상 해당된다면 현재 당신의 집에서 침입자가 발생한 것입니다. 침입자가 발생했다고 확신이 들 시 다음 지시들을 따르십시오. 머무르고 계신 방의 불을 끄십시오. 빛이 필요하다면 손전등이나 스마트폰의 라이트 기능을 사용하십시오. 머무르고 계신 방의 문을 단단히 잠그십시오. 가능하다면 내부로 통하는 모든 것들을 닫고 잠그십시오. 머무르고 계신 방에서 숨을 수 있는 곳을 찾고 숨어 계십시오. 경찰과의 연락을 시도하고 준비한 대인용 호신용품을 들고 계십시오. 위와 같은 지시들을 완료했다면 침입자는 웬만해선 귀하가 머무르고 계신 방 내부까지 들어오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침입자가 집을 떠나길 기다리십시오. 하지만 만약을 대비해 침입자가 머무르고 계신 방의 내부까지 들어왔다면 귀하가 가지고 계신 대인용 호신용품의 살상 능력 유무에 따라 귀하가 하실 행동 역시 달라집니다. 살상 능력 유무의 구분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귀하의 호신용품에 의해 사람이 무력화됩니까? 준비되어 있는 호신용품이 권총, 칼 등의 흉기입니까? 귀하의 호신용품의 원래 주 목적이 상해가 아닌 살해입니까? 이제 다음과 같은 지시를 따르십시오.
호신용품의 살상 능력이 없을 시 최대한 인기척을 내지 마십시오. 숨소리도 최대한 조용히 내십시오. 숨어있는 곳에서 여차하면 바로 나가서 집 밖으로 도주할 수 있게 준비하십시오. 정상적인 경우에서 귀하가 특별히 주의를 끌지 않았다면 침입자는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침입자가 귀하의 존재를 눈치채고 방 내부를 둘러본다면 귀하가 숨어 계신 곳에서 반대편을 바라볼 때 준비된 호신용품을 사용하고 집 밖으로 도주하십시오. 도주에 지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침입자가 집 내부로 들어올 때 사용했던 출입구를 통해 집 밖으로 도주하십시오. 만약 침입자가 집에 들어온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면 칼과 같은 살상 능력이 존재하는 흉기를 찾으시고 두 번째 지시를 따르십시오. 흉기마저 존재하지 않는다면 창문을 부수려고 시도하십시오. 호신용품의 살상 능력이 있을 시 침입자가 당신을 발견하지 않도록 최대한 인기척을 내지 마십시오. 또한 여차하면 바로 호신용품을 사용할 수 있게 준비하십시오. 위와 같은 행동을 취하셨다면 침입자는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이유로 귀하에게 주의가 끌렸다면 다음과 같은 지시를 따르십시오. 준비되어 있는 권총과 칼 등의 흉기를 사용하십시오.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권총, 장전되어 있는 권총을 관자놀이, 턱, 이마, 정수리, 가슴 등에 조준하고 방아쇠를 당기십시오. 칼 혹은 날카로운 물건, 팔을 손바닥이 본인을 향하게 한 다음 손목을 베십시오. 이때 깊게 베어야만 동맥의 손상이 이루어지므로 여러 번 깊게 베거나 아예 손목을 절단하거나 여러 번 깊게 찌르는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이상 침입자 발생 시 지침서였습니다. 부디 모든 클리블랜드의 시민들을 이 지침서를 읽고 범인이 잡힐 때까지 지침서의 지시들을 따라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지침서에는 자결 혹은 자살을 유도하는 등의 자살교사방조에 포함되는 지시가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귀하의 지침서에 자살교사, 방조가 포함된 내용의 지시가 존재한다면 가장 가까운 경찰서 및 경찰국에 문의해 주십시오. 오하이오 주 쿠야호가 카운티 클리블랜드시에 있는 모든 경관에게 알립니다. 전화로 집에 침입자가 발생했다고 보고하는 발신인을 돕기 위해 그 발신인의 집으로 바로 출동하지 마십시오. 현재까지 발견된 범죄 현장으로 유추해 보았을 때 침입자는 정해진 피해자의 집에서 외부로 통신할 수 있는 모든 매체 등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든 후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입자가 발생했다고 보고하는 발신인은 정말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인물이 아닐 수 있을 뿐더러 요 근래 몇 개월부터 그놈들이 인간의 언어를 습득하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으므로 몇 가지 질문을 던진 뒤 말이 어눌하지는 않은지, 고급 어휘를 사용하였을 때의 반응은 어떤지 등을 확인한 뒤 사람이라고 확신이 든다면 그때 다른 경관들에게 알리고 출동하십시오.